ICC 마가 청년 여러분들, Merry Christmas! 반갑습니다. 아, 몇몇의 청년들이 아니 왜 목사님은 영상 편지 안 찍으세요? 아니 어디 어디는 다 찍었는데 왜 목사님은 안 찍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오늘은 이렇게 영상 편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그리고 내일부터는 삼 단계가 된다고 하는데 이런 소식 속에서 여러분들 잘 살고 계세요? 저는 하루하루 지나면서 아니 우리 청년들은 잘 살고 있나? 혹시 외로움과 고립감에 빠져서 맨날 방 안에서 게임만 하고 자포자기하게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청년분들 힘내세요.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적의 백 달러라는 책을 아세요? 이천일 년도에 출간된 책인데요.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댄이라는 목사님이 그 책을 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 댄이라는 목사님께 마음의 감동을 주셨고, 이 댄이라는 목사님은 교인들을, 전 교인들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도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한 실험을 할 백 사람이 필요합니다. 지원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하나님 나라 프로젝트, 이 백 불을 한 명 한 명에게 나눠줘서 이 백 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번 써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써주세요 하면서 그 백 불을 나눠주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어떤 모양으로든 사용해도 상관은 없었지만 단 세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돈이라는 사실을 명심할 것. 두 번째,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만 사용할 것. 세 번째, 그날로부터 구십 일이 되는 날 결과를 전 교인에게 보고할 것. 이 돈을 받은 성도님들은 정말 엄청 고민을 했다고 해요. 드디어 이 지원자들은 구십 일이 지난 뒤에 교인들 앞에서 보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아주 놀라웠습니다. 불치병 어린이 환자들에게 책을 읽어주던 사람은 자기 창고에 엄청나게 많은 아동 도서들을 모으게 되었고, 어떤 사람은 노숙자에게 담요를 사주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영화가 상영되는데 거기에 도네이션을 넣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아기를 유산한 사람에게 꽃을 사서 전달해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그 백불은 미혼모 보조금으로, 어떤 사람의 백불은 교도소 사역으로, 어떤 사람의 백불은 중국의 신학생에게 장학금으로 지원되고, 그렇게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만불은 미국 전역에 그리고 전 세계에 이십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랐어요. 이 프로젝트에 동참한 사람들이 느낀 점 중에 공통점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에는 교회에서 받은 이 백 불만 하나님의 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백 불을 사용하기 위한 나의 열정, 나의 시간, 또 내가 모았던 그 돈, 내 재능들까지 전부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대요. 두 번째는 교회가 교인들만의 거룩한 집합소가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움직이는 공동체가 돼야겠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프로젝트에 동참했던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나고 변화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너무 보고 싶은 ICC 마가 청년 여러분들, 어제 저는 어떤 성도님에게 봉투 하나를 받았습니다. 박보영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이 봉투를 어디에다 쓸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대요. 그 설교 속에서 나오는 그 폐지 줍는 할머니, 그리고 리어카를 끌고 다니는 그 고철을 모아서 고물상에다가 전달해 주, 주는 그런 어렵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써달라고 저는 이 봉투를 받았습니다. 그 성도님도 녹록치 않은 환경이고 아드님이 그렇게 힘들고 병상에 누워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저에게 그 봉투를 건네주시더라고요. 눈물로 감사함으로 기도해드리며 그 봉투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귀한 예물을 우리 청년 공동체의 하나님 나라 프로젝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청자를 받습니다. 이 거룩한 재정을 이번 크리스마스와 연말 그리고 연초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만 쓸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받으신 재정은 어떤 형태로든 어떤 모양으로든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돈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곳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여러분들 이것들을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사용하고 나서 어떤 것을 느꼈는지 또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렇게 저희, 저에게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은 바로 아래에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 그곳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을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이 바로 내 말에 순종해야 될 때야.
지금이 바로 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때야. 여러분, 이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요. 하나님 나라 프로젝트에 저도 열심히 동참하고 문이 열리는 그날을 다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ICC 마가 청년 여러분들, Merry Christmas.